나가자 포항 스틸러스.
이기자 포항 스틸러스. 우리 함께 승리한다. 정말 멋있는 스틸러스.
안녕하세요. 뭐 먹지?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
네.
왠지 속이 첨불 날 것 같으니까 뭐 먹지?
왜요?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요거 3개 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걸로 이제 베스트 11 뽑을 수 있겠다 이제. <laughs> 이거랑 아메리카노랑 뭐 먹지?
식혜.
예? 아, 그때 식혜 먹었었구나. 예, 식혜 하나 주세요. 예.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오늘 이길 것 같아? 다음 상남자는 지금부터 오늘 경기 출전 선수들 안녕하세요.
너무 시원하다.
장난 아니네. 안녕하세요.
이거 누구 나눠줘요? 아무나 나눠줘요?
오, 거기 온다. 오. 셔츠 한번 보여주세요.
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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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약간
오!
마 새끼들 진짜.
A few moments later. One.
형님, 한 골만! 한 골만 줘요, 한 골만!
웬만하면 좀 비키소, 그 앞에서.
누구요? 제 공 위로 올라와도 발 드는 애요. 쟤는 머리 안 대고. 형님 오늘 다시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진짜.
이승모는 그냥 미드필더잖아.
나 강양만 해도 뛰게 하더라고.
이승모 장점이 뭐야? 애매해, 진짜.
가운데! 가운데!
다시! 다시! 다시!
88번 권기표.
첫 골의 주인공 스틸러스의 데뷔골을 기록한 88번 권기표. 권기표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성남FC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14번 이규성 선수가 나오고 10번 이스칸데르 선수가 들어가겠습니다.
수비 들어온다, 수비. 수비 들어온다, 수비.
이거 우리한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수비 들어온다고.
아, 예?
우리야 들어온다고, 우리야.
아, 그래요? 아, 이수빈 들어온다고.
수비 아니고 수비.
형님 발음 너무 어려워요.
수비 들어온다, 수비.
수비하라고? 수비하면 되나? 아, 그 다시 한번 또 박아줘야 돼.
현무 해트트릭 하는 소리 완전 내.
올려도 돼요.
포항 선수 교체. 그의 발밑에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1라디오 마에스트로 57번 이수빈, 88번 권기표 선수 나옵니다. 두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한골 안 쳐물라고 라인 내놨어.
라인 완전 내렸네. 옛날에 하고 다르다.
야, 쳐보면 죽이거든 또.
1번 득점 멀티 수비수 4번 전민광.
아, 좋았는데. 그렇지. 아. 나이스.
좋아! 영준 뛰잖아, 영준! 아, 진짜.
무지하게 저렇게. 델바톱 같았다, 델바톱. 아, 왜? 아,
공을 앞으로 줘라고!
그렇네요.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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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다시! 다시!
역시 엘뭄하고 삽입을 뭐 하는구만.
하던 거잖아.
성남FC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16번 이종성, 13번 김민혁 선수가 나오고 4번 이창용, 27번 이중민 선수가 들어갑니다.
한 6분 뛰겠네. 맞죠?
추가 시간 한 4분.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졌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다시한테 줘야지, 다시한테 줘야지.
아니 이 새끼야, 공 그렇게 차는 거 아니지 개새끼야. 아씨.
상황 퇴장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 여러분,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휘슬 와, 뭐 이렇네.
자, 하프라인에서 기념 촬영과 함께 선수로 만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승리의 사슬. 자, 팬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쁜 마음은 알겠지만 미소 한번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따 좀 돌려, 빠따. 빠따 좀 돌려, 빠따. 빠따 좀 돌리라고요. 파이팅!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laughs> 표정 하나도 안 재밌는데? 진짜 재밌는 거 맞아?
네.
재밌었어? 진짜?
처음에 딱 들 때는 재밌었는데 그 뒤로는 아, 또 들어야 되는구나.
어.
아, 또 드네.
아, 경기가 재미없었어 그냥.
경기는 재미없어.
그래. 형님, 경기 어땠어요?
경기 지랄병이지 뭐.
예.
꼴렁이 다행이지.
예.
수원 FC 미쳤나?
어?
전북한테 이겼어.
또?
그냥 수원 FC도 미쳤는데 우리도 미쳤다 지금.
근데 우리 다음에 홈에서 수원 FC.
그냥 극과 극으로 미친 거야 지금.
그러니까 수원 FC 한 홈에서 달리.